저는 캐릭터 안 해도 그냥 템은 나, 놔두는 편이에요. 조, 템 성능이 좋다 그러면.
전 레어는 안 갈아요, 잘. uncommon만 다 갈아요.
레어 공속목 찾기 힘들죠. 호타루는 공속목 있어요, 레어 중에.
왜 이래, 마스. 씨발. 이게 탱커의 버릇이지. 나 여기,
리첼이 시야에 안 보여요. 여기 있습니다.
저기 있다, 옆에. 우리 웨슬리가 딱 총을 쏴줄 거야.
아, 아, 저 방금 리첼이랑 서로 타워사 당했어요.
우리 쪽 아니구나.
저 뒤쪽에 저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
우리 마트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,
호타루 나랑 이거 깰래?
호타루 중앙이요?
저기 있어.
중앙에서 그쪽으로 갑니다.
아니야, 마트 하자.
호타루, 네, 궁 아까 저한테 뺐어요.
저기 있다, 호타루. 아니, 나 뱅크 빨아서 일부러 간 거야. 아이, 씨발.
중앙 올 수 있어요?
네. 최대한 빨리 갈게요. 아이, 씨발. 다행이다. 어, 적도 있네? 어우, 이런. 음. 죽였네?
나이스 타이밍.
나는 웨슬리랑 같이 할 겸 쓴 거였는데 다행이었다.
쿠폰 시간 삼십 분 남았습니다.
내 궁에 죽을 줄 몰랐다. 그리고 미아 궁에 내가 아슬아슬하게 안 맞았어. 마타길 잘한 것 같아, 우리가. 내 거야. 하하하, 이글 거야. 이글 거야. 지금 할만한데, 솔직히. 어디서 그 핵소리가 들렸는데 우리 건가? 쟤네
네, 우리가 쓴 거예요.
나뿐만 아니라 우리 애들 다 못 올라가. 왜 그래? 그, 그래. 너만 안 부시면 되지. 엘리도 근데 올라갈 땐 필요해서. 난 내가 부시고 다녀, 그래도. 부셔달라는 얘기 안 해. 왜냐면 나도 딜러니까. 쟤 잡아봐. 아, 못 잡아? 씨발, 나.
거기 이글 상태 어때요?
오, 안 돼. 안 돼요. 죽었어요. 제가 방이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. 이 장 일 티. 아니, 어, 이 장, 이 장 이 모 일 티. 피터. 타워 깨겠지? 미아 옆에 있네. 미아 잡으러 가야겠다.
이게 아니, 어? 이, 이게 왜 잡?
피터랑 같이 있네?
어? 저기 저기 마이크는 왜 잡히지? 언덕에 있었는데?
아, 씨발! 아, 이런 씨발 누구야? 왜 이래? 초성 왜 이렇게 안 써져? 자꾸 초성이 안 써져. <laughs> 아, 이런 웨슬리 땄어야 되는데.
나중에 내가 녹화한 거 보면은 되게 웃길걸? 아니, 그것 아니라 자꾸 내가 게임하다가 막 다른 데 막 누르고 그래.
전 미셸 지금 스킬 못 맞추고 있어요.
아, 이거 링 바꾸는 거 깜빡했다.
아,
그치. 안 돼, 장작이, 장작이, 어, 장작 못 찍어.
아, 죄송합니다.
야! <laughs> 야, 미셀아.
죄송합니다.
뭔지 알지? 야, 미셀아.
전 다운, 전 다운만 시키려던 건데. <laughs>
미셀아. 그 미셸이 밀어내서 나 미한테까지 죽었어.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
죄송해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리체를 끌어당겼단 말이야. 근데 미셸이 밀어냈어.
아, 근, 아, 근데 제가 봤, 제가 봤을 때는 제 염동카바가 더 먼저 나갔어요.
아,
튕기고 살짝 위로 뜰 때,
아, 이런 씨발 폭탄 있었어. 아니, 난 저길 노린 게 아니라 나중에 간 애들 노린 건데? 아이씨. 지치를 노렸을 뿐이야, 나는. 염동파로 밀어낸 게 아니라 바위 굴리기로 밀어냈을걸요?
아니요, 저 염동파로 밀어냈어요. 바위 걸리기 그때 그 캔, 아니, 뭐지? 쿨 타임 중이어가지고,
왜 그래?
넬리 죽
엘리 살자고 가? 지금 최애인데? 쟤 버, 지금 잡으면 안 돼. 우리 손해야. 아니, 계속 애들 안 나가잖아. 안 들어오잖아. 그래서 하는 말인데? 난 님 보고 한 말이 아니야. 님 보고 한 말이 아니잖아. 애들 왜 안 들어오냐는 뜻이었는데? 아니, 왜 애들이 안 들어와?
이런 십팔. 나 물렸다. 오지 마라.
이미 다 갔어요.
어? 어? 이걸 벗어나려나? 안 벗어나네. 뭐야, 왜, 왜 간 거야, 애들?
혹시 몰라서 갔을걸요?
아니야, 아니야. 버프 다 끝나긴 했어. 안 돼, 안 돼. 지금 웨슬 물렸어. 웨슬까지.
갈게요.
우리 랩 쳐놔서 안 돼. <laughs> 엘리, 엘리 신나해.
거참.
아, 미치겠네. 나도 엑셀인데? 아, 아, 뭐야, 뭐야. 아, 이런 씨발, 지뢰. 아, 미치겠네. 지뢰, 진짜. 아, 지뢰 때문에 내 안, 지뢰가 내 안에 통할 리가 없잖아. 아, 짜증나.
범위도 헷갈리잖아요, 지뢰는.
나는 지뢰 안 봐. 그 뭐, 레이더가 없어서 안 보여. 레이더 안 끼고 다녀. 나 다 애들 레이더 낀 애가 없어, 아예. 나는.
그거 이제 지뢰 보이지 않아요?
안 보여요, 맵에.
그거
아,
웨슬리 궁이 적한테 타격만 안 받으면은 그 상황 볼 수 있잖아요. 그거 보려고 쏘는 경우도 있어요.
쟤는 그냥 딜하려고 한 것 같은데? 오이, 씨발, 여기 웨슬리 있네? 아, 씨발. 아, 씨. 뒤치 갔는데, 미아를 제대로 못 맞추고. 아, 보람없다. 오늘은 근딜할 그게 아닌가 봐. 갑자기 근딜에 대한 자신감 떨어졌다. 오늘은 근딜할 그게 우리 팀 못하니까.
근데 지셨다면서요.
아니야, 아니야. 가면 안 돼. 엘리가 궁을 때리던가 뭘 저길 가자고 해.
맞아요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왜 키벌레?
줬어, 아까 나한테. 아, 씨발, 또 그러네. 나 갑자기 막 고- 공격하다 멈추잖아. 그거 다 마우스 그 넘어가서 그래, 화면 너머로. 아, 씨발. 나 그냥 근캐 안 할게, 원캐 할게. 드니스 할게. 믿을 만한 애 드니스?
아, 중앙으로 옵니다. 헐.
뭐야, 내가 킬 제일 많이 했네? <laughs> 내가 못하는 걸까? 아니면 우리 팀원이 못하는 걸까?
일단, 일단 전 못했어요.
아, 궁 이미 썼네?